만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급 속보입니다. 간만에 윈도우 최적화 프로그램인 와이즈 케어 365 프로 버전의 6개월 라이선스 정보가 있어서 급하게 공유 드리려 합니다. 한 개의 코드로 최대 3대 PC까지 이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영상을 정리하는 기준 1899개의 키가 남아있는데 이 영상을 웬만큼 늦게 보시는 분이 아닌 이상 웬만하신 분들은 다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영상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추가해둔 링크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있는데요. 이름, 성, 이메일 주소, 그리고 우측에 적힌 문구를 넣고 하단에 Subscribe to WiseCare Newsletter는 체크 해제하신 후 Get License Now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통해 코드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 아래 다운로드 와이즈케어 365의 녹색 버튼을 누르시고 Free Download를 누르고 프로그램을 받고 실행하시면 됩니다. 설치 후 첫 화면 우측에 프로로 업그레이드 버튼을 누르신 후 라이선스 코드 클릭, 그리고 이메일을 통해 받은 라이선스를 넣으시면 프로 버전으로 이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셔서 등록하시기 바라고요. 완벽한 한글이 지원되는 프로그램이라서 사용 방법이 어렵진 않지만 사용 방법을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면 모바일 앱 채널을 통해 사용 방법 영상도 정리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긴급 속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